네, 오늘은 이천 논에 나왔습니다. 여기 논은 작년에 참깨를 심어서 폭망했던 그러한 밭인데요. 밭을 논으로 만들었습니다. 논으로 만들고 오늘 아침에 어, 보니까 논둑이 무성해서 논둑에 풀을 자르라고 왔습니다. 저쪽 보니까 이것도 이제 논이라고 이렇게 확대해 볼까요? 예, 새가 좀 와 있네요. 그 새가 와서 돌아다니고 이렇게 여기 지금 올해 이제 처음 지구가 생긴 이래 처음으로다가 벼를 심는 그러한 땅이 돼버렸는데, 너 제 생각에는 논에도 연자 피해가 있을 겁니다. 뭐 계속 수십 년 또는 수백 년 농사를 짓다 보니까 연자 피해가 있을 텐데, 여기는 지구가 생긴 이래 최초로다가 농사를, 논농사를 짓는 땅이기 때문에 연작 피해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또 의외로다가 이렇게 보면은 자, 벼포가지가 많이 벌었어요. 그리고 이제 막 지금 벼가 배나고 있습니다. 확대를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예, 지금 벼가 막 피어오르고 있는데 상당히 싱그럽습니다. 싱그럽고, 그 다음 우주의 섭리, 자연의 섭리, 어, 피 뿌리고 자라고 그 다음에 열매를 맺고 이런 과정을 보여주는 것 같아서, 이런 일련의 순환 과정을 보여주는 것 같아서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혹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해요. 저희 집사람도 그랬는데, 아니 무슨 똑같은 논 영상을 그렇게 많이 찍느냐 라고 얘기하는데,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어제 찍은 영상과 오늘 찍은 영상은 분명히 다르다, 차이가 존재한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고요. 또 이 인간에게 녹색이 보고 싶고 그리울 때가 반드시 존재하는 시기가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겨울에는 또 이런 거 보고 싶고. 아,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일기식으로 다 계속 찍습니다. 일기식으로 다 계속 찍고 하는데, 어, 아침에 다섯 시 한 사십 분서부터 작업을 했는데 지금 해가 뜨고 제법 된 거 보니까 한 여덟 시 사십 분, 두 시간 이상 여덟 시 사십 분? 그러면은 여섯 시, 일곱 시, 여덟 시 한 세 시간 정도 작업했네요. 작업량이 많습니다. 이렇게 보면 전체적으로도 논둑이 엄청나게 넓고요. 아, 그리고 여기 피가 하나 있네요. 작년에 이게 논한 거 안, 논하지 않았으니까 피가 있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이 그 육묘 과정 중에 피가 여기에 같이 묻어왔다는 얘기가 될 수 있겠네요. 그리고 또 저게 내비두면 다음에 또 그 씨를 뿌리기 때문에 제거를 해줘야 되는데, 오늘은 힘들어서 논둑에 들어가고 싶은 생각은, 논 안에 들어가고 싶은 생각은 없습니다. 이렇게 여기 지금 이제 논둑을 따라 쭉 돌아보고 있는데, 자, 이렇게 아침에 와서 제초 작업을 다 해서, 이 제, 제초 작업을 할 때 예초기를 쓰는데, 예초기는 그냥 오른쪽에서 왼쪽으로다가 빗자루질을 하듯이 그렇게 쓸어가면 되는데, 말이 그렇지 숙련되기 전에는 굉장히 힘들고 어렵습니다. 자, 여기도 이렇게 제거, 어, 여기 보니까 벌써 벼가 이렇게 누렇게 익었네요. 자, 이것은 사월 달에 심은 이천의 주력 올벼 품종인 해들입니다. 근데 이제 거의 추수할 때가 돼가고 있네요. 벌써 이렇게 고개를 숙이고 있네요. 벼알이 고개를 숙이고 있고, 뭐 이번에 카눈의 영향인지 자, 이렇게 한번 쓰러졌습니다. 쓰러졌는데 이런 정도는 크게 쓰러진 건 아니에요. 한번 확대해 볼까요? 남의 논이면 자, 크게 쓰러진 건 아니기 때문에 뭐 추수하는 데는 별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별 문제가 없고, 다시 한번 이제는 저희 <clears throat> 논, 저희 논이 아니라 동생 논이죠. 엄밀하게 따지면. 자, 여기 어, 싱그러운 그러한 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아, 지금 작년에 굉장히 고생을 했는데요. 이제 올해는 논농사라면서 그 작년 그 노동에서 헤어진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헤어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이고, 자, 오늘은 여기서 영상을 마칠까 합니다.